다 내 거야 웬만한 건.
이십오.
이십오냐?
야, 저거 땅 봐봐.
천 원짜리 어디?
이십오?
어.
땅 팔아야 돼.
팔아.
잠깐만 알았어 기다려.
이거 확정이야.
이거 내 우대 건데. 이십오만 원대 우대 건데.
아니 우대권 아니야.
이거, 이거 내 줄게.
우대권 하지 마. 우대권 하면은 너 완전히 가.
이거?
어, 이십육이잖아.
내가 도와줄게. 아 이건 버리지 말고.
은행에 돈 타먹어.
아니 이거. 만 원 준대 나.
오케이.
아씨.
끝났다 이거 뭐. 진짜.
아 이거 진짜 어떻게
이건 역전 역전할 수가 없다.
반액 때문에 치면 그거는
반액 대출에다가 근데 너무 너무 좋은 스토리야.
나 그래도 우대권 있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안녕.
아 몇이냐?
이십오.
야 운도 없어.
다 했거네.
월급 잊어버려.
아, 만 만
뭐야? 이십오 만 원 칠만 원 줘.
미친 짓.
아 이거 십만 원짜리 줄 알았어.
오만 원 줬어. 이십만 원 더 줘야 돼.
야 하고 더 하자. 짜증난다.
한 번 더?
오만 원 더.
아 근데 이거 좀 이게 다섯 명은 좀 안 맞아 이게.
아, 나 일단 첫판 치고 존나
아, 네 명 해야 돼, 네 명.
어 금액이 좀 안 맞아.
이성욱 빠져. 안 되나?
네 명이서 하자.
아, 이성욱이 사치하면 되겠다.
두 턴. 두 턴.
팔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자리를 안 깔아놓길 잘했구나.
너는 내, 너는 내 거다.
이제 땅 없냐?
삼만 오천 원.
있지?
아, 이거 마트에 갔는데?
오천 원 생각 안 되는데.
컴퓨터 고장났나 봐.
더블이야 또.
뭐가? 뭐가 갔어?
컴퓨터 안 나와. 모니터.
컴퓨터가 안 나와?
모니터가 안 나와요.
내 거네.
클리가 있나?
야, 나
선, 선을 확인을 해봐. 선을.
저는 건드리지 않았어.
대우해.
방금 아니었어.
뭐, 뭐,
아이 뭐 별일이야 있으려고.
무슨 일이야, 있어.
새 건데.
그러니까요.
새 건데, 진짜.
아씨, 못하겠다.
내 요번엔 요번까지 쉬는 거지.
얘 봐, 얘 재벌이에요, 재벌.
이렇게 봐.
누가 재벌이야?
은행보다 돈이 더 많아.
완전 얘 재벌이에요. 은행보다 더 많네.
일, 이, 삼.
내 땅이야?
아 소시민 가나요?
일단 일대일인데 이거?
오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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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라.
육십이야?
땅 팔아야 땅 팔아야 될 수 없어.
육십만 원이야.
잠깐만. 삼십.
그래도 오대
야 생각을 하고 팔아 생각하고. 제일 안 걸리는데. 그리고 돈 비율 제일 적은데. 마지막으로 네가 할 수 있는 기회.
육십이랬나?
음.
그냥 때려쳐.
오십. 아, 홍콩 아씨.
얼마 얼마인데? 오십이야 그거?
어.
오십만 줘.
이건 문근성이 아니라 문근성 할, 할아버지가 와도 이건 안 된다.
지지쳐.
그치 문근성.
이건 진짜 이건 내가 봐줄 수가 없다.
실례냐?
한 판 더 해, 네 명으로.
한 턴 더 돌고.
아니 아직 아직
한 턴 더, 한 턴 더.
아니, 근데 땅을 이만큼 갖고 있잖아.
이, 삼, 사, 오, 육,
이길 수가 없어.
맞아.
이길 수가 없어 이거는.
어, 뭐야?
세계 일주.
월급 받으래. 복지금 없으니까 됐고 월급만 받으면 돼. 한 바퀴 돌아.
아, 이거 절대 못
일로 가는 거잖아.
아, 한 바퀴 돌아서 그 자리에 있는 거야. 한 바퀴 돌아서.
빨리.
자. 어떻게 대기업 대 이 구멍가게 참.
칠이. 칠이 너 거 아니야?
너 거잖아. 나 없어.
너 거야?
니 내 먹고 먹었잖아.
어딨니? 나 칠이 없는데?
코펜하겐.
내 거 아니야 칠이.
칠이가
너 너한테 있잖아. 저 베를린컵 아니야?
없네.
칠이 누군가한테 있어.
나도 없는데.
니한테 있을 거다 아마.
어디 있어?
초록색.
아이씨, 뭐 짓지를 못해.
너한테 있을 거면 또 찾아가.
칠이 스위스, 스위스 칠이 여기 있잖아 여기.
좀 초록색.
일, 이, 삼, 사, 오.
미안해, 나 지을게 그래.
아, 뭐, 못 지어.
오십 호텔 하나.
턴 지났는데.
어, 땅이 너무 많아서 못 찾았어.
아, 아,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.
너야. 아니 못 이기겠다 이거 진짜. 못 이겨.
지지치고 네 명이서 다시 안 해, 내가 봐도.
십일이야.
아 지쳐 그냥 지치자.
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어디냐 그거.
하지마.
귀찮은 거야.
왜 이렇게 힘들게 손까지 내밀어?
호텔하게?
코펜하겐 쟤한테 또 있어.
나, 나 파리 넘어가면
야, 나 여기 나 내 거야 만 이천 원.
어디 있어? 아니야.
나는 망했다. 야 그냥 접자 야. 저 지치자.
아니야, 아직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두산.
열 시에 가면 한 열 시.
부산.
딱 팔천 원이다.
너 아니고 부산도 제 거고.
너무 너무
구.
다 걸려 진짜. 두 번 던지면 한 번은 걸려.
너 거지?
뭔 생각?
아니야 리스본 여기 있어.
못 사잖아.
아 못 사, 씨 거지라서.
생각하고 살라니까 새끼야.
육인데? 육?
하나, 둘, 셋, 넷. 내가 백만 원.
둘이만 붙은 거야?
안 할래. 아, 못 이기다 이거.
지시자 지시자 다시.
야, 네 명이서 한 판 더?
아 근데 이천 원 하자 이천 원.
백만 원. 아.
어, 없어.
이천 원이야.
대박인데? 오천 원에 오천 원.
얼마 땄어 너? 얼마? 얼마 딴 거야?
마.
만 원이 만 원.
만 원 땄어?
아이고 안 돼.
어.
마. 마.
알았어, 알았어. 줄게.
만 이천 원 아니야? 만 이천 원? 삼천 원 빵이니까?
할 사람?
나 할래.
야 뭐 리겜 안 해 리겜?
이렇게 해.
아 나 은행원 해야겠다.